야, 근데 여기 야간에는 거시기 없어. 그 저기 뭐가 없냐면은 이 음료수 어떻게 빼먹는 건지 몰라 내가. 어, 카드 계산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지금 여기 먹거리 주문해서 빼는 것 같은데 그 결제를 여기서 해갖고 그냥 빼갖고 먹는 건지, 예, 그래 보고 있어. 어. 그래서 요금제 구매해서 어? 회원가입 뭐하고 다시 해서 들어가서 어, 뭐 그래 보고 있는 거야. 결제는 요 기구서 어, 들어와서 회원가입 다시 하고 하면 되고 그런 내용이지. 야, 이거 만질 필요 없어. 시끄러워서 그러는데 어, 만질 필요 없다. 화재 경보기는 그냥 불이 들어왔나, 불이 났나 안 났나, 예, 그래 보면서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게 틀린 게 아니라 주경정을 누른 다음에 지구경정을 누른다. 이렇게 해서 주경정을 누르고 그 다음에 지구경정을 누른다. 어, 그러면 사이렌 소리가 왕 시끄럽게 안 난다. 그런 내용이야. 또 불 안 났나 확인하고 있어. 그런 내용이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신용카드로 해서 어, 등록제 저기 해서 어, 검색은 아이디 여기 해서 게토앱도 했었는데 잘 안 돼. 게토앱하고 저 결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결제 저기가 안 맞아. 피씨에서 피씨 어 피씨에서 그 저기 결제 정보하고 이게 큐알코드가 안 맞더라고. 잘 안 돼. 어 그래서 회원측의 이름으로 해서 난 어 어, 어, 이름으로 해서 검색을 해갖고 쿠폰 오천 원을 어, 카드로 같이 해서 카드로 꼽아 놓으라. 어? 이런 식으로 느끼고 있거든. 예, 그런 내용이지. 카드, 아, 여기 있다. 카드 여기다 꼽아라. 그런 내용이지. 어, 지금은 되네. 아니, 어저께는 안 됐어. 잘. 카드 뽑는 시간이야. 음, 영수증은 안 나오나 봐. 그냥 됐다는 말, 얘 멘트도 없어, 얘는. 어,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 확인도 안 해주나 봐. 어, 영수증 나오는 건데, 얘 영수증도 안 나오네. 음, 그래서 네이버 영수증에서 하면은 뭐 저기 한다고 하는데, 영수증도 안 나오나 봐. 음, 그래서 여기 오천 원 또 이렇게 해서, 음? 야, 아이디 검색이 아니라 이름 검색으로 해야 되나 봐. 어, 음, 충전됐네. 어, 충전됐어.
음, 그래서 이거 저기 뭐, 어? 어. 야, 이거 치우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취소. 아, 여기서 눌러야 되나? 아니네. 여기서 누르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건 제노 피씨방으로 해서 있어. 어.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 그 저쪽이 화장실. 음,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뭐 그러면서 있고. 음. 그래서 여기 이거 카드 대고서 어, 들어오라는 얘기야. 이거 설치하고서 아웃. 어, 이거 설치하고서 어, 들어오세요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대고서. 휴대폰이 있어야 돼, 결국에는 우리는. 어, 지하 이 층에 있어. 음.
지하 이 층에 있어. 음, 큐알코드를 여기 대고서 들어오면 된다. 그런 내용이야. 근데 야간에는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여기 출당에서 피씨에스하고 결제가 카드가 어? 그냥 꺼내 가면 되는 건지 그거 알 수가 없네. 여기 먹을 게 어? 이온, 이온 음료 여기 그렇게 안 보여. 그래서 스타디움 피씨 어, 잘 쓰고 있어. 잘 봤어. 아유. 그래서 오십구 번 스타디움에 와서 잘 놀다가 가요. 네, 고마워요. 그래서 피씨 여기다가 이렇게 쓰고, 음, 불 들어오잖아 지금. 윈도우 텐 디피, 디피. 어, 디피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게토. 음, 그래서 요건 확인하고 이게 잘 안 돼. 어. 그래서 회원 가입해서 어, 해서 들어갔어. 더 그 안에서 결제를 해서 카, 어, 커피 결제해서 들어갔어. 그런 식으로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여기는 아이디가 어 저기 뭐야. 야, 이거 열 자리 이상 넣으라고 하더라고. 어, 열 자리 이상 넣어서 어, 하라고 하더라고.
안녕하세요. 저희 피씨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피씨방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고 피씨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나 이거밖에 없어. 음. 그래서 여기서 구매를 하고서 먹거리 주문, 어, 이제 누르고서 여기서 주문을 해서, 어, 하는데 음료하고 스낵밖에, 음료하고 스낵밖에 없어. 음. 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건지 몰라. 어. 아까 난 세 시간 얼마짜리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다 너 두 시간 십칠 분으로 줄었어. 어.
아까 이거 코코캄 하나 시켰거든. 그래서 어, 안 되나 봐. 아, 육십 분 이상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 같아. 어.
오십구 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
이렇게 봤어.